안녕하십니까. 배스의 신 배신입니다. 오늘 빨간 날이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오목천 포인트에 왔는데, 오, 바람이 <laughs> 너무 많이 부네요. 일단 시작은 하인켈 shad류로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캐스팅이 좀 잘 안되고, 여기가 바람이 불면 유속이 좀 심해요. 그래서 아마 또 오늘도 프리 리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한 2시? 해는 많이 없고 구름이 좀 낀 상태고, 방금 도착해서 반응 상태는 잘 모르겠어요, 아직은. 일단 shad로 좀 긁어 볼게요. 이게 제가 카메라를 그때 반대로 놓고 찍어가지고 캐스팅하고 잡을 때 계속 화면을 가리더라고요. 이게 제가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지금은 반대로 눕혀놔서 그나마 좀 잘 보이지 않을까. 또 친다. 그렇지. 그렇어, 왔습니다. 그렇지. 굉장한 짜치네. 아, 귀여운 놈. 야, 네가 그렇게 먹으려고, 어? 마. 에이, 진짜. 그렇게 먹으려고 쳤어? 자. 네, 프리로 변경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일단 고기는 발 앞에 있다고 하니까 커버 한번 쑤셔 볼게요.
커버에 반응이 없네요. 그 릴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이거 시마노 스콜피온 DC예요. 21. 뭐 소리가 좋다고 어떤 제품인지 많이 물어보셔서 말씀드립니다. 뭐 그렇게 고가도 아니고 그냥 좋아요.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그 전에 썼던 게 우라노기 때문에 우라노에 비하면 부드럽고 좋습니다.
여기가 중간에 오면은 밑걸림이 되게 심해요. 그래서 저 안쪽 커버에 최대한 붙이고 좀 한 1, 2m 끌다가 반응이 없으면은 회수합니다. 채비 때문에. <laughs> 지금 라인이 별로 없어요. 제가 다른 채비보다 프리 리그를 좋아하는 게 던져놓고 라인이 천천히 슥 나가는 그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원래 저 프리 rig 안 썼어요. 원래는 맨날 shad, 반응 없으면 진짜 가끔 다운 샷, 뭐 수면 깨지면 스베 정도? 프리 rig 안 썼는데 이게 뭐 가만히 있고 스테이 주고 뭐 하는 것도 싫어가지고 안 썼는데, 나 이제 낚시 가르쳐 주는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한테 배우고 나서는 거의 프리 리그만 써요. 제일 잘 나온다기보다는 일단 바닥 긁기 쉽고, 그리고 폴링을 주면서 약간 중층까지도 한번 읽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프리 rig 많이 씁니다. 네, 가져갑니다. 그렇지. 아하이. 아, 앞에 숨어 있었네.
끌고 오다가 저 앞에 딱 숨어 있네. 어우, 힘 좋아. 자, 사이즈는 안 크지만 첫 배스입니다. 어우, 바람도 많이 불고 이제 짬낚으로 왔던 거기 때문에 이제 한 1시간 한 20분 정도 낚시했거든요. 이제 들어가 봐야 됩니다. 마지막 캐스팅? 저 더 하고 싶은데 빨간 날이기 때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잘 지내세요. 다음에는 저수지권에 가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발버둥을 안 치는데? <laughs> 아, 발버둥을 안 치네. 아, 아쉽네. 계속 키고 있어야 되는데.
뭐, 참 일찍 봤어.
그러니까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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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그만둬라, 친구야. 아니, 이게 얘 이빨이 아픈 게 아니라 발버둥 치다가 내가 한번 바늘에 찔렸거든. 얘 발버둥 치는 거야.
그 쓸릴 때 있어.
그거 너무, 너무 아프더라, 그때.
심하게 다신다, 그때. 밑그림이나 뽑혀야지.
<laughs> 저런.